내가 마지막에 한 게 뭐지? 자, 성별은 일단 여자로 바꾸고 목을 조금만 길게. 근데 오늘은 진짜 커마 하는 게 제가 되게 귀찮아가지고 커마는 그냥 대충 하고 넘기도록 할게요.
2 hours later.
아, 실제로 게임 언제 하냐고요? 제가 그 말씀만 드릴게요. 모드 다 깔고 커마 하는 데만 6시간 걸리고 10시간 걸린 사람들도 있어요.
2,000 years later.
커마 이제 시작했는데 뭘. 뭐요? 이렇게 됐네요. 이렇게 갑시다. 이름은요? 자, 이렇게 게임을 하다 보면 분명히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생길 거야. 그런 부분들을 모드로 메꾼다라고 생각하면 나중에 모드가 한 300개 이렇게 올라갑니다. 일단 점프 모션이 마음에 안 들죠. 그럼 점프를 갈아야겠죠. 그 다음에 일단 뭐 ENB 깔아야 될 거고요. 환경 리텍도 좀 받아야 될 것 같고, 요거 지금 도는 거 이거 막 지 멋대로 도는 거 이것도 좀 수정해야 될 것 같고, 점프는 있는데 구르기가 없어. 구르기도 좀 집어넣어야 될 것 같고, 이거 생존 모드도 깔면 좋을 것 같은데, 근데 모션이 조금 엉성하다. 그 다음에 여기다 뭐 장작 집어넣고 이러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런 건 보이지가 않고요. 일단 사냥을 해와서 뭘 만들고 해야 되는데, 그러려면 캠핑 모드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이 화살통이랑 활을 같이 차는 거 짜증나요. 화살통은 좀 엉덩이 위에 차면 더 이쁠 것 같아요. 그런 모드도 하나 설치할게요. 자, 그리고 여기 바로 동굴로 들어가는데?
There's one they fear. In their tongue, he is Dovahkiin, Dragonborn.